당산봉에 차귀도일몰 촬영 왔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누운섬이고요. 가운데로 오늘 해가 떨어질 예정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 보이는 게 차귀도 섬입니다. 천연기념물이고요. 어, 파도가 좀 세고 당산봉 올라가는 중턱으로 지금 자리 잡고 일몰까지 앞으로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기다렸다가 일몰 사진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은 잘하면 오메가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기도 합니다.
네, 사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사진이 많이 찍지를 촬영하지를 못했고요. 기대했던 오메가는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막판에 밑에 구름이 살짝 드리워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몰 오메가는 잡지 못하는 좀 아쉬움도 있었지만 나름 그래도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처음 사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파일명 보시면 쓰리컷 십삼 분 오십이 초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사진 먼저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지금 해가 일몰이잖아요. 그래서 오 분씩 두 번 촬영하였고, 그 다음 남, 어, 세 번째는 어, 십삼 분 오십이 초였으니까 삼 분 오십이 초 컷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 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오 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 분 오십이 초. 그래서 세 장 사진을 스택 합성하여서 삼 분 오십이 초라는 시간이 나오는 사진입니다. 어, NISI 삼만 이천 필터를 사용하였고요. NISI 삼만 이천 필터를 오 분 장노출로 이렇게 세 컷씩 끊어서 촬영할 예정이었는데, 막판에 보니까는 해가 이게 들어가게 생겼는데 제가 촬영하면서 릴리즈를 깜빡 잊고 놓고 갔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계속 그 추운 바람 속에서 손가락으로 계속 오 분 동안 눌러 있었고, 마지막에 삼 분 오십이 초는 실수로 이 손가락을 띄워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삼 분 오십이 초밖에 못 찍는 그 참사가 일어났던 그런 사진입니다. 어쨌든 세 장 합성하여서 네, 그 해 떨어지는 궤적을 담아본 사진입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차귀도 섬이 되겠고요. 여기가 누운 섬이라고 합니다. 누운 섬은 뭐냐면 여기 머리고요, 여기 가슴이고, 여기 무릎을 올려서 다리를 세워 이렇게 누워있는 옆모습이라고 해서 누운 섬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요 뒤에 매바위가 있는데 매바위는 따로 보이지 않네요. 네, 첫 번째 사진이었고요. 다음 사진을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몰 사진이어서 그냥 한 컷씩 찍었습니다. 예, 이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 아쉽게도 막판에 이렇게 구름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낮에 해 떨어지기 전에 이 구름이 없었는데 해 질녘에 이 구름이 어디서 나타났는지 굉장히 아쉬운 그런 날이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맨날 갈 때마다 좋은 장면을 바랄 수는 없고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죠. 예, 이거는 이제 그라데이션 십육 필터를 사용해서 하늘이 파랗고 밑에 노을이 진 색을 표현하였습니다. 어, 다른 사진 한 번 더 볼까요? 마지막 사진은 이제 magic hour time 시간에 촬영한 건데요. magic hour time에 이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그 NISI night filter를 사용을 했어요. 아까하고는 색이 좀 약간 틀리죠. 약간 푸르스름한 색이 좀 돌고요. 장노출로 촬영했기 때문에 배가 움직인 자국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바다도 매끄럽게 표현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한 장 보여드리고 차귀도일몰 마칠까 합니다. 네, 이 사진은 제일 마지막에 촬영된 사진입니다. 이거는 이제 당산봉에 올라가서 중턱에서 촬영한 장면이었고요. 요거는 이제 다 찍고 내려오면서 거의 그 주차장에 도로가에 다 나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아까 보이지 않았던 여기 매섬도 보이시죠? 네, 매바위라고 합니다. 손으로 들고 촬영했기 때문에 지금 살짝 흔들리긴 했네요. 이 부위가 매부리 닮았다고 해서 매바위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귀도라고 하면은 이 앞에 섬, 이 누운 섬인 차귀도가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차귀도라고 합니다. 예. 날이 좋아서 가긴 했는데요.
일몰 오메가를 담지 못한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기회가 있으면 일몰 오메가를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사용된 거는 레오포토 방수 전용 엘피 삼이사 씨 POSEIDON 삼각대하고요. 그 다음에 사십 알 레오포토 ball head 사십 알이죠. 예, 그걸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그 필터는 NISI 예, 필터, 그라데이션 십육 필터, 그리고 새로 출시된 V seven holder 시스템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